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간 딱 맞춰서 와주셨네요. 네, 잘 지내셨어요? 음, 오늘은 어떤 그 피부 고민이 있으셔서 그 들르셨나요? 네, 제가 잠깐 입력을 좀 할게요. 네, 성함이 구독자분이시고, 그리고 어, 아, 트러블. 네, 지금 보니까 이마랑, 네, 그 약간 턱 있는데 좀, 네, 난 게 눈에 보이네요. 그리고요. 네. 음, 약간 그 건, 건조한 부분, 네, 건조한 거, 그리고 홍조도 좀 고민되신다고요? 지난번 차트를 잠깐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지난번 차트를 봤는데, 어, 그때는 홍조가 없으셨는데, 어, 요 근래 홍조가 처음 생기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좀 레이저 치료를 같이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그 이후에 약속 시간은 있으신가요? 혹시 빨리 나가셔야 되거나 그런 거 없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제 본격적으로 케어를 이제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혹시 그 선크림 바르셨나요? 네. 아, 그러면 제가 클렌징 간단하게 그러면 도와드릴게요. 메이크업은 안 하셨죠? 일단 화장솜에 이 클렌징 워터를 묻혀서 좀 촉촉하게 묻힌 다음에 전체적으로 닦아드릴게요.
그동안 많이 바쁘셨어요? 되게 오랜만에 오신 것 같아서. 네. 아, 야근하시느라고. 그래서 좀, 네, 사무실이 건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네, 미세먼지도 많고 그래서, 그래서 좀 건조하시기도 하고, 트러블도 생기고, 네, 좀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좀 자주 방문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어, 클렌징 마쳤고요. 음, 이제 그 다음에는, 어, 이 페이스 오일인데요. 이 오일을, 어, 전체적으로 얼굴에 흡수를 해드릴게요. 이게 아르간 오일인데, 그 저희 샵에서 모로코 그 현지에서 직접 저희가 이제 그 공수를 해서 가지고 오는 건데, 이게, 어, 트러블 피부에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해서, 어, 거의 이제 원액에 가까운 아르간 오일을 얼굴에 발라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향기가 맡아보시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냥, 음, 우리나라에 살짝 참기름 향도 나는데 이게 정말 향료 같은 거 하나도 넣지 않고 그 순수 이 오일 자체를 얼굴에다가 발라야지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향기는 그래도 너무 이상하진 않죠? <laughs> 피부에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얘를 바르면. 얘는 일단 우리나라에 없어요. 이 제품은. 그래서 출장 갈 때마다 이제 구입을 해오는 제품이고요. 이 정도 크기인데 이제 제가 이따가 한 조금 빈 병에다가 덜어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집에 가져가셔서, 어, 아침이랑 저녁에 세안하고 스킨을 바르신 다음에 바로 얼굴에 흡수를 시켜주시면, 네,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요거 자체적으로도 판매를 하니까 이따가, 어, 일단은 써보시고 나중에 마음에 드시면 데스크에 문의하시면 아마, 어, 직원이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제 얼굴에다가 이렇게 발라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 바디 미스트인데요. 일단 지금, 어, 스킨케어를 받는 동안에 좀 그 향기를, 좋은 향기를 이제 맡으면서, 어, 받으시면 아무래도 좀 아로마 테라피 효과도 보실 수 있어서 제가 손목에 뿌려드릴게요. 네. 이게 복숭아 향이 나는 건데, 어, 좀 잔향이 오래가서 지금 대략 한 1시간 정도, 어, 그 케어 받으실 건데 그동안 좀 은은하게 향이, 어, 그 번질 거예요. 그래서 기분 좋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마랑 그 다음에 턱 부분에 트러블이 나셨는데, 어, 이 트러블을 제가 이제 원래는, 어, 좀 주사 바늘로 이렇게 좀 그, 어, 잠시만요. 여기 뭐 묻어서. 네. 주사 바늘로, 어, 오늘 그 모공에 있는 뾰루지를 좀 제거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어, 보니까 더 흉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음, 레이저 치료를 집중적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바로 이 트러블 케어를 할 수 있는 이 레이저, 어, 기계인데요. 음, 이 제품은, 어, 면적이 좁다 보니까, 어, 콧볼이나 이렇게 뭐 넓은 면적인 볼이나 이마라든지, 어, 그런 넓은 부위에도 이렇게 골고루 이 빛을, 어, 그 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피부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닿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얼굴 전체적으로 촘촘히 쏴주면 어, 훨씬 트러블이 굳이 그렇게 짜지 않아도 작은 좁쌀 여드름이나 어, 그런 뾰루지 같은 경우는 좀 금방 가라앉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트러블 케어에 레이저로 집중 케어를 해드릴게요. 약간 자극적이면 말씀 주세요. 좀 이게 얼굴에 이제 가까이 피부에 아예 대고 레이저를 쏘는 거다 보니까 되게 효과가 진짜 좋아요. 근데 대신 이게 뜨겁거든요. 근데 참을만은 하시죠? 이게 더 이상은 온도가 올라가진 않고 이게 뜨거운 열이 이 레이저를 좀 더 피부 깊숙이 침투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소리도 나는데. 네. 어, 많이 뜨거우셨죠? 이게 <laughs> 좀 열이 나는 대신 어, 효과가 그만큼 좋아서 네, 이거 좀 꾸준히 받으시면은 정말 한 이 주 정도 뒤에는 정말 표, 트러블이 전혀 예, 안 날 거예요. 저는 사실 턱 뾰루지가 굉장히 심했었는데 어, 방금 저 기계를 쓰고 나서 한 달도 안 돼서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고객님처럼 턱이나 이마에 뾰루지가 있는 분들에게는 저 레이저 기계를, 이 레이저 기계를 네, 그 케어 받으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거 외에도 좀 그 턱 뾰루지 같은 경우엔 장이 안 좋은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엔 자궁이 안 좋을 수 있어서 유산균을 드시면 어, 훨씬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어, 예전에 샵에 오셨을 때 보시면 피부 턱에 여드름 굉장히 많았던 거 그 확인, 그때 기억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전혀 없어요. 약간의 자국만 남아있고. 그래서 요 기계랑 유산균을 먹고 많이 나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집중 레이저 치료를 또 진행을 할 건데요. 이번에는 아까 전에는 트러블 케어였다면 지금 제가 그 레이저 치료를 드린, 드리는 거는 마찬가지로 트러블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두 번째로는 아까 건조하다고 하셨잖아요. 건조함과 홍조를 함께 잡아주는 레이저를 같이 지금 또 치료를 하겠습니다. 이 기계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셀리톤이라고 하는, 어, 마스크, 레이저 마스크인데요. 이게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저희 샵에 구비를 해뒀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가정용인데 저희 샵에서는 네, 요 제품을 고객분들에게 예, 케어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가정용으로 하면은 이 기계 값이 하나에 백칠십만 원대예요. 그래서, 어, 좀 뭐 렌탈도 있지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 그래서 다른 케어와 마사지와 함께, 어, 그 옵션으로 넣어서, 어, 그 시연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씌워드릴게요. 먼저 트러블 케어 해드릴게요. 이거는 뜨겁진 않죠? 이거는 전혀 뜨겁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그 램프가 굉장히 많아서 이 제품이 스탠다드가 있고 프리미엄 제품이 있는데, 어, 이거는 프리미엄 제품이거든요. 프리미엄이 램프 수도 훨씬 많고, 음, 그리고 기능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서, 어, 홍조도 잡아주고 트러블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뾰루지 흔적도 잡아주는 기능이 골고루 다 있어요. 수분 밸런스도 맞춰주고. 그래서 이 정도 트러블 치료를 이제 했고요. 그 다음에 네, 이제 빨간 램프로, 빨간 레이저로 얼굴 홍조와 건조함을 잡아줄게요. 네, 이제 자, 이제 레이저 치료는 이제 끝났고요. 그 다음에, 어, 다시 한번 얼굴을 닦아드릴게요. 아까 그 레이저가, 어, 모공에서, 어, 좀 노폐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레이저를 하고 나면은 얼굴을 닦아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킨을 붙인 솜으로 얼굴을 닦아드릴게요. 그 다음에 음, 얼굴이 아무래도 지금 레이저를 두 번이나 그 약간 또 뜨거운 레이저까지 어, 계속 케어를 하셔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좀 벌겋게 달아오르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잡아주기 위해서 어, 쑥 성분이 들어간 어, 앰플을 얼굴에 골고루 발라서 어, 진정 효과를 줄게요. 그래서 이거 진정 에센스라고 하는 건데 어, 이게 쑥 추출물이 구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뾰루지가 있거나 아니면은 피부 케어가 끝나고 레이저에 이제 그 얼굴이 달아오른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긴 스포이드로 어, 쑥 냄새가 은은하게 나죠. 음, 저는 이렇게 자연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화장품도 이런 자연 그대로의 향이 나는 게 저는 피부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저의 그 손의 온기를 이용해서 피부를 꾹꾹 눌러주듯이 이렇게 발라주면 모공 사, 모공 사이사이까지 이렇게 집중적으로 진정 케어가 됩니다. 자, 저 잠깐만 고개 잠깐만 들어서 턱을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잠시만요. 제가 올려드릴게요. 조금만 더 고개 들어주시겠어요? 아, 네, 됐습니다. 네, 다시 턱을 네, 바로 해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손 마사지 해드릴게요. 이게 피부 케어도 피부 케어인데 이런 그 손에 좀 신경이 다 이렇게 이어져 있기도 하고 이렇게 뭐 손이나 발 마사지만 잘해도 그 트러블을 좀 많이 그 잠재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손 마사지 해드릴게요. 이거는 어, 오렌지 오일이에요. 그래서 향이 컬러, 색깔도 오렌지색이고 향도 은은하게 오렌지 향이 나요. 아, 자, 손 저한테 주시고요. 제 오일을 조금 더해서 드릴게요. 손도 굉장히 건조하세요. 네, 손 이렇게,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네. 네, 다 되셨어요.